우리가 계속 잘하다 보면, 우리가 계속 잘 되다 보면 우리는 못 멈출 거예요. 엔진이 과열되다가 결국은 터져버릴 겁니다. 삼손의 등장에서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지금의 어려움 속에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이 보낸 사사가 삼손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등장한 거죠. 그렇다면 왜 그런 일이 생겼는가? 이스라엘의 지금은 어떤 지금인가 하면 40년이라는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이스라엘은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딤나를 왕래할 정도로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이미 자연스럽게 일상과 문화를 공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해 희미해졌다라고 하는 표현으로만 되지 않는 블레셋과 동화되어 있는 상태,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그러니 이 블레셋의 지배가 자연스러워진 복판에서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셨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즉 삼손의 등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찾아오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부르짖지 않았는데 사사가 등장한 거예요. 즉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사사를 세우시는 이 모든 것들은 블레셋에 익숙해진 이스라엘에게는 일방적이고 너무 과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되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이 부르짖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삼손을 등장시키셨는가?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먼저 찾아오셨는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도 삼손에게도 전혀 관심 없거든요. 이거는 오늘 우리가 보는 장면에서 더 도드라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를 둘러싼 후에 공격하려고 합니다. 유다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삼손이 우리 동네 딤나에 와서 말도 안 되는 살육을 벌이고 갔어. 삼손을 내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삼손을 찾아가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느냐. 왜 우리를 이렇게 위험한 상황으로 몰고 가느냐, 이런 뜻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비난에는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유가 밝혀지는 부분이 담겨 있습니다. 뭐냐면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지배가 익숙하고 자연스럽다 했잖아요. 하나님은 그걸 놔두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 단 한 분이어야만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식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도록 하셔야 되는 하나님에게서의 당연한 이유입니다. 이게 사사기 전체를 관통하는 흐름이기도 하거든요. 왜 하나님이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겨오던 이스라엘에 계속하여 사사를 보내시는가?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이 처한 어려움에서 구해주시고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설령 사사기의 맨 마지막 문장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며 끝나지만 여전히 그들에게서의 왕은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은 그 인식을 한 번도 떨쳐내신 적이 없다는 점에서 사사가 계속하여 등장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리신다는 것과 맞물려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자신의 나라와 백성에 대한 통치권과 지배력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게 왕입니다. 통치권과 지배력을 빼앗기면 더 이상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다스릴 백성이 없는데, 다스릴 나라가 없는데 그게 더 이상 왕일까요? 하나님의 인식이 그런 것입니다. 내 백성, 내 나라, 내 소유, 이스라엘. 그러니 무엇에도 빼앗기지 않으시는 거죠. 첫째는 우상에게 빼앗기지 않으셔야 했지만 또 다른 나라에게도 빼앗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세우신 이 삼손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구하는 사사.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하실 왕이라는 걸 보여주고 확인시켜주는 바로 그 사사가 되는 겁니다. 삼손이 하는 모든 일은 분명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부터 구하는 일일 겁니다. 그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건져내는 일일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일에 반드시 성공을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은 바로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을 한번 들여다봐야 돼요. 삼손이 했던 일들이 과연 용납이 될 수 있는, 허용이 될 수 있는 일인가? 왜? 결과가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구했기 때문에 과정은 그래도 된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일일까 싶어서 그렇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부모는 반대했죠. 신명기 7장에서 보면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나안 여자와 또 가나안 남자와 결혼하지 말라라고 율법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뜻을 굽히지 않으면서 이렇게 부모님께 얘기합니다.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를 데려오소서.
되게 낭만적이지 않나요? 순정 마초 막 이런 거 아닌가요? 내가 그 여자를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돼요. 라고 하면서 국경을 뛰어넘고 민족을 뛰어넘고 막 이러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가죠. 하지만 삼손의 이것은 그가 사사로서 실행하려고 계획한 일이었다고 4절에 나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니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삼손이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블레셋 사람을 죽여야 하는 구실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이 시작되는 지금에 어떻게든 그 틈을 만들어내서 그 안으로 찢고 들어가려고 했던 게 삼손의 계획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 여자와 결혼을 해서 생긴 어떤 갈등과 문제들에서 그것이 촉발되어 만들어내는 구원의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정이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이게 어디까지가 사사의 <laughs> 일을 한 거고 어디까지가 개인의 원한을 풀어낸 건지 이게 막 섞여 있거든요. 그죠? 한 세 가지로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삼손이 결혼 잔치에 참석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요. 자기가 딤나에 내려가다가 만난 그 사자를 찢어 죽이거든요. 그런데 죽은 사자의 그 사체에 벌떼가 이렇게 모여서 거기에서 꿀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결혼잔치가 시작되며 30명의 블레셋 사람이 하객으로 왔을 때 수수께끼를 내요. 이 수수께끼를 맞추면 너희에게 겉옷 30벌 그리고 또 옷 30벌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블레셋 사람들은 잔치 기간 동안 이걸 맞춰야 했지만 아무도 못 맞춥니다. 그래서 블레셋 여자, 즉 삼손의 아내를 협박해서 답을 얻어냈고 그 답으로 상품을 달라고 삼손에게 요구하죠. 삼손이 이 답을 우리 부모도 알 수 없는데 너희가 어떻게 알았느냐 하면서 이 블레셋의 한 성읍인 아스글론에 가서 거기에서 사람 30명을 때려 죽이고 그 옷들을 뺏어와서 상품으로 주고 화를 내며 딤나를 떠납니다. 삼손의 장인은 그런 삼손이 무서워서 자기 딸을 다른 곳에 시집을 보냅니다. 하지만 삼손은 다시 그 처가댁으로 갔죠. 거기서 자기의 아내가 다른 곳에 시집 간 걸 알게 되고 화를 내며 벌인 짓이 뭐냐면 수확을 할 시기였거든요. 그때 여우를 300마리를 잡아서 그 꼬리에다가 회를 달고 불을 붙입니다. 그래서 수확하기 전 밭과 올리브나무 농장에 이 여우를 풀어놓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다 타버리죠. 1년 동안 수확한 것들이 순식간에 잿더미가 돼버리는 상황이 되죠.
삼손은 복수하기 위해서 딤나에 사는 사람들을 또 죽입니다. 세 번째는 이런 삼손의 복수, 이게 블레셋의 큰 위협이 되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떼로 가서 유다 땅에 몰려들었고 레히라는 곳에서 삼손과 이 블레셋 사람들이 대결을 벌입니다. 한 명 대 1,000명의 대결. 여기서 삼손은 나귀 턱뼈를 하나 집어들어서 그걸로 그 1,000명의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죽이죠. 그래서 그 죽은 사람들이 더미가 돼서 그것을 턱뼈의 산이라고 불러 라맛 레히라고 그 지명을 붙입니다. 자, 이 사건을 보면 이렇게 흘러가요. 이 사건으로 인해 삼손은 블레셋에 이스라엘을 더 이상 예전처럼 편하고 쉽게 다룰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만들어줬어요. 이제 힘들게 됐는데? 이제 이 삼손 때문에 예전처럼 쉽게 다룰 수 없겠는데? 라고 생각하게 됐죠. 이스라엘 역시 이제 블레셋이 불편해집니다. 삼손이 있어서. 삼손은 무조건 자기 힘으로 블레셋과 싸우는 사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도 사이가 어려워집니다. 이건 삼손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한 결과가 되죠. 이방 사람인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했던 삼손, 사자의 시체에 손을 대서 거기서 꿀을 먹었던 삼손. 나실인은 규례가 세 가지 있다고 했잖아요. 포도나무 소산을 먹지 말고, 시체에 손을 대지 말고, 그 다음에 머리를 깎지 말고. 여기서 시체에 손을 댔던 삼손. 또 개인적인 원한을 갚으려고 블레셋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훼손하고 살해했던 삼손. 자, 이게 결과를 만들어낸 과정이라고 한다면 분명 삼손은 개인적인 복수를 한 것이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삼손의 이 개인적인 복수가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하셨던 가장 확실한 방법이 돼요. 그러면 이걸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게 정당한 걸까요? 이게 맞는 걸까요? 삼손은 이스라엘을 구해줄 수단으로 보내졌으니까 그렇게 되는 게 맞을 거야 라고 결과만 보고 과정도 동의해 줘야 될까요? 그럴 수는 없을 겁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습니다. 삼손은 분명히 냉정하게 이 일들을 설계했고 완성해 갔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아주 통쾌하게 복수를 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었죠. 그래서 그 결과물이 뭐였냐면 블레셋 사람 1,000명을 그 자리에서 죽이고 그 죽인 것을 산이라고 표현하며 턱뼈로 죽은 시체들의 더미라고 해서 라맛 레이라고 불렀잖아요. 거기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개입이었습니다.
분명 라맛 레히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넘보기에 블레셋에게는 이제 주저하게 만드는 경험이고 불편한 기억을 되살려주는 이름이었을 겁니다. 삼손의 계획은 그렇게 성공했고 성공에 힘입어 과정에 어쨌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해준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계획의 시작이면서 완성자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라맛 레히로 끝나지 않는 이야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라맛 레히 이 다음에 나오는 게 뭐죠? 엔학고레인 겁니다. 엔학고레는 샘의 이름이거든요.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삼손이 1,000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인 후에 갈증이 너무 심해서 지쳐 죽을 지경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금 이 자리에서 쓰러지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의해 내가 죽게 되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죽게 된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실패한 것이 될 텐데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니 하나님이 그 전투가 벌어졌던 땅 움푹 패인 곳에서 물이 나오게 하셔서 삼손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삼손이 그 자리를 떠나게 되죠. 그래서 그 부르짖었더니 물이 나왔다 해서 엔학고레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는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는 것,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으로 삼손에게 힘을 주시고 또 기적으로 죽을 뻔한 삼손을 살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시작과 끝을 쥐고 계시다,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라고 말하고 끝나는 거냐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엔학고레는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왕이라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엔학고레가 없이 라맛 레히만 있었더라면 삼손은 스스로 멈추지 않았을 거예요. 1,000명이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2,000명, 3,000명, 아니 블레셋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턱뼈로 계속하여 학살을 벌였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블레셋 모든 땅은 라맛 레히가 되겠죠. 삼손은 그 힘을 계속 펼쳤을 테니 말이죠. 바로 거기서 하나님이 틀어막으신 거예요. 라맛 레히는 삼손이 만들어낸 결과물이고 삼손이 완성한 구원의 증거가 되지 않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삼손에게 정권을 주지 않으세요. 삼손이 할 수 있고 삼손만 해낼 수 있는 모든 걸 다 발휘하도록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시작하셨음을 하나님 자신이 끝내시는 걸 엔학고레로 보이고 계시는 거예요. 즉 엔학고레라는 것은 스스로는 절대로 멈추지도 않고 멈추지도 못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정지시키시는 그것입니다.
엔학고레라고 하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 그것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멈춘다는 것을 삼손에게 보여주는 것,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것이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해낼 수 있는 것들을 끊임없이 쌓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내는 것이라고 여기는 모든 생각들은 라맛 레이를 만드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실 때 하는 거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할 때 멈추는 것이어야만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이 삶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느껴질 수밖에 없느냐면 마치 평온한 삶에 느닷없이 찾아와서 이렇게 저렇게 휘저어버리는 고통의 손길처럼 느껴집니다. 고난의 손길처럼 확인이 됩니다. 왜죠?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는 그것들이 이루어지고 완성되기를 바라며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들을 이루어드리면 하나님도 내 삶을 그렇게 풀어가 주실 거라는 기대와 바람들을 갖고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해낼 수 있는 더미들을 계속 쌓아가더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걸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얼마나 잘 해내는가를 주목하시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목마르게 하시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는 그 일들에 직접 개입하셔서 뚝뚝 끊어놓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억지로라도 그걸 멈추도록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지배에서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삼손을 보내시죠. 거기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존재는 너무 불편하고 너무 부담이 되고 너무 싫습니다. 왜? 지금이 편하거든요. 지금 이 원리와 법칙과 공식대로만 쭉 살아가면 문제될 게 없는 모든 환경이 갖추어져 있는데 그것 말고 다른 삶을 살라고 하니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가르치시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살라고 하니 그게 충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화평을 주라고 온 것이라 생각하지 마라. 나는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너희가 이 세상과 친해지고 가까워져서 더 이상 이 세상에 길들여진 채로 살아가며 이 세상의 지배 아래에서 살아가며 그것이 주는 약간의 달콤함을 쭉쭉 빨아가며 그게 행복인 양, 그게 만족인 양, 그래서 거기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그 다스리심을 즐기는 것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과 돌아서는 삶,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그 뜻과 그 율법과 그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 그 삶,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뿐이다 라는 겁니다. 누가 우리의 왕인가? 누가 우리를 다스리시는가? 누가 우리의 시작이며 끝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엔학고레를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직장의 영역에서, 가정의 영역에서, 심지어는 신앙과 교회의 영역에서 더미를 쌓고 더미를 쌓는 일에 멈추질 못합니다. 그만두질 못합니다. 왜? 그게 내가 돼버렸거든요. 더 열심히 살아야, 더 애를 써야, 더 인정을 받아야 내가 살 수 있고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기도는 그것에 하나님께서 가속을 붙여주시길 바라는 기도들이 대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 저 건강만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번에 진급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위험에 빠지지 않게 곤란하게 만드는 사람들 해결 좀 해주세요. 하나님, 100억만 주세요. <laughs> 100원 말고 100억만 주세요. 그럼 그 다음은 이렇게 하나님께 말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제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하나님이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뭐라고? 그 돈 가지고 뭐하게? 그 건강과 그 명성과 그 성공 가지고 뭐하게? 넌 언제나 그랬듯 나의 다스림과 나의 지켜줌을 통해 먹고 입고 자라는 나의 자녀일 뿐이야. 내 백성일 뿐이야. 너를 그렇게 하게 하는 내가 너의 하나님, 너의 왕이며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을 거부하지 마. 피하지 마. 날 받아들이고 인정해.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견디지 못하게. 그래서 모든 것들이 우리의 때에서 다 비껴나가게 하나님이 막으셔요.
모든 것들이 우리의 힘으로 되지 못하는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내던져 놓듯 그 자리를 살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을 완성해내는 일에 멈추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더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엔학고레예요. 이런 멈춤이 없이 끊임없이 계속하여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다 보면 그 안에 삼손이 했던 것처럼 아, 뭘 해도 되는구나. 뭘 해도 이렇게 결과만 좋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라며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겁니다. 눈이 가려지는 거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 사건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사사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한 거라고 여길 수 있었던 삼손, 자신이 그 일을 다 이뤄냈다고 만족하는 삼손을 우리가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삼손의 과정은 분노 조절이 안 되는 마동석 같은 삼손이었을 뿐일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부르짖을 목마름과 위기가 없었다면 그게 사사의 역할인 줄 알았을 겁니다. 삼손의 인생에 라맛 레히만 쌓아가도록 하나님이 두지 않으신 이유는 그게 그의 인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상관도 없이 자기 힘을 쏟아가며 살다가 누군가의 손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거나 나이 들어 죽게 되는 그 정도로 끝났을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잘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있어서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 있지 않나요? 우리에게 있어서 답이 없는 질문만 일방적으로 외쳐지는 어떤 일들이 있지 않나요? 왜 하나님이 이걸 해결 안 해주시지? 왜 하나님이 이걸 풀어주지 않으시지? 왜 하나님이 이 문제 하나만 건너가게 해주시면 이 다음부터는 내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거 하나가 나한테 박혀서 뽑히질 않으시지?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넣어주신 엔학고레입니다. 왜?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살아가도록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왕이 되어 내 인생을 내 뜻을 펼쳐가는 현장으로 만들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나에게 박아두신 가시처럼 그 제한과 한계와 위기 가운데 살도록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게 은혜라는 거죠. 참 역설적이죠. 바울은 바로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계속 잘하다 보면, 우리가 계속 잘 되다 보면 우리는 못 멈출 거예요. 엔진이 과열되다가 결국은 터져버릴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베푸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를 데려가는 그 모든 과정과 과정들이 되게 하신답니다. 그분의 통치가 거기 있기에, 그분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이 거기에 있기에 말이죠. 그걸 분별하는 삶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내 인생에서 브레이크가 밟혀질 때 속상하고 놀라고 억울하겠지만 잠잠히 하나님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왜 지금이죠? 하나님, 왜 이거죠? 제 임의대로 행동했던 것, 생각했던 것, 계획했던 것은 무엇이죠? 그래서 내가 나로 살 뻔했던 것은 무엇이죠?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일을 반복하지 않게 저를 이 자리에서 기억나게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엔학고레는 하나님께 부르짖은 자의 샘으로 끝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복판에서 멈추게 하심으로 나의 인생의 주인이며 왕이며 아버지가 누구이신지를 확인하라고 하시는 바로 그 현장이 엔학고레가 된다는 것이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